여러분, 여기는 동해입니다. 되게 좋은 동해시, 되게 좋은 동해시라고 써져 있습니다. 예. 바다는 어디 가고, 예, 도로만 나오네요. 자, 우리는 어디로 갈까요? 동해집 명소거리도 있고요. 예. 동해하면 소나무가 생각납니다. 소나무. 예. 자, 차 조심하시고 진입시 침수 확인하시고, 네. 네, 기름도 연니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여기는 또 서울대학교 동해해양연구센터가 있습니다. 예. 카페산다 위에도, 예, 서울대학교가 있습니다. 자, 어달해변이라고 있네요. 어달해변. 예. 묵호양 대진항 다 항구들이 많습니다. 예, 자, 보이시나요? 예.
자, 관광 안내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관광 하나 한번.
이곳은 대진항 옆에 있는
네, 대진항 옆에 있는, 네, 대진항 옆에 있는 너무 예쁜, 너무 예쁜,
정말 너무 예쁜, 너무 예쁜 해변이 이제 펼쳐지게 됩니다.
예, 해변이 펼쳐지게 됩니다. 쓰레기 야영, 쓰레기 투기 금지 하시고요. 대진항. 옛날에 기아 투수 중에 이대진이라는 분이 있었죠. 예, 지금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서핑을 하는 곳인가 봅니다. 와, 바다가, 예, 이렇게 성난 파도는 또 처음입니다.
끝내주죠? 자, 구경하시고 갑시다.
예, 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결해서 어달지구. 우와, 오, 바다 냄새가 납니다. 자, 어달지구, 여기는 어달지구 지진해일 대피 안내도 돼 있네요. 지진해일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기는 대진해변이고요. 네, 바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핑 대진. 와, 지금 바다 해변을 달리고 있습니다. 어달 해변이고요. 여기는 네, 맛있는 커피 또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도의 힘을 한번 느껴보시죠. 파도, 파도. 아, 카페 어달. 네. 자, 또 여기 또 동해시에 또, 해변을 구경하면서 또 어떤 카페들이 있는가 한번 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GS25C도 있고, 아는 데들이 호텔도 있고, 동해 선박을 빌려주는 것 같습니다. 예. 버섯돌이도 있고, 야, 곰치국 그래. 아, 곰치국 한번 먹고 싶네요. 베이커리 카페도 있습니다.
곰치국 있어 팔아요 여기.
곰치국도 있고, 예.
내일 아침에
또 식물 곰치도 있잖아요. 식물 곰치. 여기는 또 바다 곰치도 있고. 네. 바다를 구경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또 특별 또, 예. 자, 등대도 있습니다. 등대, 빨간 등대. 야, 가리비도 있고, 와, 대게도 있네요. 대게.
되게 좋은.
아, 되게 좋은 동해로 오십시오. 아, 크랩 토랑이 들어 있습니다. 크랩 토랑. 야, 자, 동해 마린 파크. 이렇게 관광객들이 별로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날씨가 안 좋아서 없는 것 같아요.
예, 되게 좋은데. 여기.
저희 가서 찍으면 되게 좋겠어요.
예, 여기서 사진 찍었나요?
네.
그때?
네.
아, 카페가 그러면 이 근방에 있다는 얘기네요.
네, 맞습니다.
네, 카페 이름은 지금 가는 곳의 카페 이름은 뭐죠?
베아트리체.
아, 베아트리체. 예. 베아트리체 어디에 나온 것 같은데. 오.
나의 슬픈 베아트리체.
예.
조용필 씨가 좋아합니다.
아, 여기가 베아트리체인가요?
네, 여기입니다. 옆에.
아, 베아트리체라고 합니다. 베아트리체. 네, 일단 주차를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는 몹시 고픈 상태인데요. 커피 한잔하고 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국 황실 커피, 소설가 헤밍웨이가 사랑한 커피, 프레디 머큐리의 고향 탄자니아 커피 직수입. 여기는 동아프리카 specialty hand drip. 여기 어디냐면 카페 베아트리체. 네, 산미 있고 없는 커피 맞춤형 서비스 기본 two shot. 아메리카노 선택 예가체프 탄자니아 AAA 산미 없는 블렌딩 커피 베아트리체. 엄청 시원한 카페이고요. 2층에서 드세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세요.
자, 베아트리체에서 자랑하는 100% 탄자니아 커피. 와, 꼴딱꼴딱꼴딱 넘어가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생겨요. 좋은 일, 좋은 일. 좋은 일도 생길 것이고 좋은 일도 생기고 있습니다 지금. 아, 꼴딱꼴딱 넘어가는데 목 넘김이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 전망대, 해안 전망대 있고요. 지금 베아트리체 탄자니아 커피 전문으로 하시는 곳입니다. 네, 한번 핸드 드립 하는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필터 적시기 한 다음에 지금 네, 메탈 재질의 dripper에다가 지금 깔끔함을 위해서 필터를 깔아줬습니다. 네, 그램수 측정을 하고 있고요. 자, 핸드 드립도 마찬가지, 에스프레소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네, 온도를 탄자니아 블렌딩으로 해서 네, 그라인딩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필터는 뭔가요? 종이 필터가 하리오인가요? 아, 하리오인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지켜보고 그냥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빔 플러스라고 하는 네, 메탈 재질의 dripper를 쓰고 하리오 필터를 장착을 해서 네, 그건 아니군요. 네, 물의 온도를 측정하고
이거 핫으로 내리고 아이스로 내려.
아수로. 네, 4분 30초. 네, 92g.
네?
아니,
맛보기
예. 추출량을 적게 해서, 네.
일 방법이 어때요?
예, 지연식 드립, 예.
네.
좋은 맛만 추출해서 물에 희석해서 마시는 방법. 네, 그렇습니다. 예. 딱 100g 정도 추출을, 100이 아니라 80ml 정도 추출한 것 같습니다. 70ml 정도. 네. 자, 물의 양을 맞춰서, 네, 진한 커피, 농축 커피에 물을 희석해서 마시는 커피, 네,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느껴보도록 감사합니다. 네, 드디어 커피가 나왔습니다. 커피가 추출이 되었습니다. 네, 커피가 추출되었습니다. 네, 지금 밖에는 지금 비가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지고 있고요. 간간히 우산을 쓴 사람들이, 네, 야경을 즐기고 있습니다. 네, 아름답습니다. 네, 저 아래로 가면 묵호항이 있습니다. 묵호항. 네. 여기는 보니까 또 임실치즈로 만든 프리미엄 아이스크림, 사람들이 프리미엄 아이스크림을 한 잔 마시기 위해서 네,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맛있는 맛만 추출한 커피. 네, 부드럽습니다. 밸런스 좋고요. 예, 꽃향기 단맛. 네, 예, 맛있습니다. 네, 여기 동해에 오시면 동해 네, 스카이워크 맞은편에 베아트리체라고 하는 카페가 있습니다. 네, 탄자니아 커피를 주력하고 있고요. 한번 오셔서 맛보시면 사장님께서 맛있는 커피를 내려줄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에는 또 무료 주차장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하시고, 밤에 숙소를 정하실 때 3층, 4층, 5층 숙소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JJ 모텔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커피 맛이 어떠신가요?
설탕물 같아요. 너무 달아요.
설탕물.
네.
설탕 넣은 거 아니시죠?
단맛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카카오의 그 고급진 쌉쌀한 맛도 굉장히 좋고,
예.
이게
일단 크림커피가 너무너무 부드러워.
아, 예, 맞습니다. 예.
목 넘김이 짱이에요.
예, 짱 깔끔하고, 예.
카카오의 커피가.
네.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카카오 커피, 이를 주력으로 쓰는 베아트리체. 예, 너무 맛있습니다. 예, 짱입니다. 예.
짱입니다.
네.